오늘 거제로 남자친구랑 친구랑 셋이서 여행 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친구가 화장을 전혀 할 줄 몰라가지고 해주려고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. 짐인데 잠옷만 챙겼는데도 이만큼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바리바리 싸가는데 저희 집에서 30분 거리라는 사실. <laughs> 웃긴다. 세상에 이것저것 지금 아직 안 챙긴 거 많거든요. 1박이고 집 근처인데 왜 이렇게까지 챙기는지 모르겠어. 저는 준비를 다 했고 이제 친구가 남자친구를 역에 데리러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. 빨리 배도 고프고 커피도 빨리 마시고 싶어요. 얼굴이 살이 많이 쪘네? <laughs> 여기 안에 노란 가디건 입었어요. 코트랑. 빨리 왔으면 좋겠다.
저 시꺼먼 데는 한 3m 나오겠다. 그런데
이거 안 해, 그래? 응.
맥주랑 먹으면 맛있어.
응.
맥주 땡기면 옥수수 맛. 이게 또 중요해.
맛있다.
선생님들 와인 별로입니까?
네.
아, 예.
여기 마을이랑 바다랑 이렇게 마을 view 반, 바다 view 반. 뭔지 알지? 아니, 나 찍지 말고. 딱 넓어. 여기 대박. 개별 바베큐. 바다 보면서 먹을 수 있다고요. 바다 보면서 먹을 수 있다고요. 예. 신나.
야, 저기 암벽도 있어. 가리비가 살아가지고 들썩거려요, 아직도. <laughs> 이게 총 4만원치거든요? 진짜 많다. 진짜. 대박. 와! 미쳤다. 요즘 핫하다는 상쾌한 젤리형 스틱형을 먹어보겠습니다. 짠!
삼촌, 이거 빨리 좀 주세요.
예. 아, 네. 빨리 드릴게요.
삼촌이 출장 가봐.
아, 제가 좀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.
꿀. 경력주 좀 데리고 오지.
<laughs> 옆집이요?
어차피 얼마 없었어.
그래서 좀 더 세나 보다. 또 그거 알더라고. 죽은 거 잡으면 안다.
그렇다. 아, 거가대교.
왜 이렇게 잘 맞지?
누가 웃는 거예요? 선생님들
예.
들어갔어. 선생님들 들어갔어.
예. 이윤이 아직 척하고 있어서 그래. 미친 척. 또라이인 척. 헐.
들어가세요.
이네 조금인데?
배불러.
커피도 갖고 왔어야 되네.
니 어차피 안 먹고.
네. 제주도 2탄이요.
제가 요즘 끌라삐엘 헤더 인리치 라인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. 광고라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잘 맞아가지고 거의 인생 제품 될 만큼 저한테 너무 잘 맞더라고요. 일단 토너는 완전 이런 물 토너고 바르면 그냥 싹 흡수돼요. 바로. 그냥 묵직한 느낌은 아니고 좀 가벼운 편? 굳이 따지면 가벼운 편이고, 그리고 이거 에센스 또 이렇게 묽어요. 얘도 사용감이 좀 싹 흡수되는 느낌? 수분이 더 많은 느낌이고, 스킨이랑 에센스는 싹 스며들면서 조금 수분을 채워주는 느낌이고, 크림이 약간 리치하거든요. 근데 그게 막 엄청 기름지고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바르고 나면 약간 좀 시원하면서 겉에 꼭 물방울 맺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, 느낌이. 그리고 그런 거에 비해 또 흡수도 빠른 편이에요. 제가 이거를 처음 썼을 때가 제주도 갔다 온 날 저녁에 처음 썼거든요. 그 비행기 타고 나면 엄청 건조하잖아요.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 약간 이런 유분 있는 크림이라서 피부가 뒤집어질 각오를 <laughs> 하고 발랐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다음날 뭐가 안 나 있길래 어? 괜찮네 하고 나서 바른 뒤로 진짜 그날부터 거의 지금 4주 다 되었거든요. 진짜 한 번도 안 바르고 계속 발랐어요. 아침 저녁으로. 이게 바르고 나면 약간 이렇게 매끈매끈해지면서 화장도 잘 먹더라고요. 제가 그 선크림을 엄청 뻑뻑한 무기자차를 쓰는데 이거 바르고 바르니까 그 선크림도 약간 쭉쭉 이렇게 밀려나듯이 발리고 향은 좀 센 편이에요. 이거 이 라인의 유일한 단점. 저한테는 향이 너무 세요. 저는 계속 무향 제품만 썼어가지고 향이 조금 많이 셉니다. 처음에는 막 진짜 좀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적응돼가지고 괜찮거든요. 한 달 정도 쓰니까 이제 좀 적응이 되더라고요. 처음에는 막 마스크 안에서 향이 계속 나가지고 좀 힘들었어요. 이렇게 패키지 이렇게 담겨져 있고 마스크팩. 제가 마스크팩을 하면 얼굴에 뭐가 꼭 나요. 근데 얘가 안에 내용물도 되게 이렇게 충분하게 많은데 바르고 흡수를 시키면 진짜 흡수가 바로 싹 돼요. 저는 마스크팩 하고 나서 그 앰플이 얼굴에 계속 남아가지고 두드려도 흡수도 안 되고 계속 그 남아도는 느낌이 싫어가지고 가렵기도 가렵고 해가지고 바로 씻어내거든요. 그래도 물로 씻어내고 얘는 진짜 별 생각 없이 붙였다가 그냥 착착착 했는데 바로 진짜 그 많은 내용물이 싹 흡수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트러블도 안 났고 너무 촉촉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피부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여름에도 써도 무겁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 쓰면 바로 재구매할 거예요. 끌라삐엘 핸드크림 워터링 하이츠 이거 20ml짜리거든요. 이게 되게 조그매요, 보시면. 이걸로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건데 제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가방들이 이렇게 다 조그맣거든요. 근데 가방에 진짜 휴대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보시면 쿠션이랑 이렇게 틴트 넣고 이렇게 넣어도 진짜 전혀 부담이 없을 정도로 작아요. 그리고 보습력도 좋아가지고 진짜 괜찮아요. 향기는 이 제가 인리치 이 라인 같은 향인 것 같아요. <laughs> 쎄 이것도. <laughs> 제가 이 제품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건데 제가 더보기란에 폼을 올려놓을 거예요. 그러면 거기 들어가셔서 이것저것 쓰실 필요 없이 그냥 메일 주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제가 그냥 무작위로 아무렇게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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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세 분을 보내드릴 건데 이거 이렇게 3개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면 가방이랑 뭐 침실이랑 뭐 편하신 곳에 두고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나 메일을 잘 확인을 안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이게 그러면 또 취소가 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메일을 잘 확인을 안 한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그 인스타 아이디 보내주셔도 그 다이렉트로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이벤트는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저는 눈썹 좀 마저 그리고 카페 갈 거예요. 그거 뭐지? 수플레 먹으러.
응. 나이가 없네. 음.
이거는 바닐라 빈 라떼.
이봐.
응? 네?
응? 맛있다.
아우 씨.
바꿔 먹자 자기야.
무슨 말인지 잘 몰라.
이 종이컵 왜 이렇게 작아?
그니까요. 저도 그 말했다.
나를 위해 이거 한 잔 못 줘?
5,000원 값어치를 너무 못하는 거야.
착하게 줘서 내가 준다.
뭐라고?
착하게 그냥 뺏겨줘서 내가 준다.
재미없어.
어,
그러시겠죠. 자기한테 아메리카노 안 쓴 적 있었어?
그러니까 약간 보리차처럼.
근데 명백히 맛있다. 사진 보는 거 같아.
아침 먹는 거 안 따져.
귀여워. 찌끄레기. 아니 카페에서 바른 색깔이랑 이거의 차이점을 말해달라.
와, 장난 아니다.
카페에서 발랐었던 그 색과 이 색에 발랐을 때 차이점.
근데 이 색이 진하긴 한데 카페에서는 자연광이 들어왔었잖아. 그래서 별 차이가 없어. 근데 그때는 자연광이 비쳤기 때문에 정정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그 색은 자연광에 더 어울렸고 이거는 약간 어두울 때 더 어울려.
아니야. 그거 아니야.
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 답을 정해놓고 말하는.
오답. 정답이야.
정답이 어딨어? 나의 생각을 말하는 건 거지.
아까 바른 거랑 이거랑 무슨 차이냐고.
아직 안 끝났어.
똑같은 틴트야.
똑같은 틴트 아닌데?
아니야?
응.
어쨌든 이 색깔이 좀 더 진해.
응?
이 색이 좀 더 진해.
그건 아니야.
더 연해.
비슷하게 진해.
더 진해.
아니, 비슷하게 진하다니까.
더 연해.
아니, 그 차이 없대. 연하고 진한 거에 차이는 없어.
아까 건 내 거고 이건 얘 거야.
이게 더 잘 어울려.
아?
이게 더 잘 어울려.
이게 왜 더 잘 어울리는데?
자기 거니까.
아니야.
자기의 색을 찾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진짜 아니야. 진짜 모르겠네.
<laughs>
<laughs>
아까는 코랄이었고 지금은 핑크야. 알겠니?
뭐, 코랄?
알겠냐고.
<laughs> 전혀 모르겠는데 일단 알겠어.